부산 브리핑입니다. 지난 육 일 오전 아홉 시쯤 연제구의 한 아파트 팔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불이 나자 소화기로 진화하던 거주자가 양쪽 발바닥에 화상을 입었고 입주민 열다섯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또 건물 일부 등이 불에 타 구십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고 십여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소방당국은 실외기실에서 담배를 피우다 불씨가 쓰레기 등으로 옮겨붙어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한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 서면역 흉기난동 예고글을 올린 사람은 이십 대 현역 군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동래경찰서에 따르면 서면 묻지마 흉기난동을 예고한 이십 대 해군 에이 일병을 검거해 공무집행 방해죄를 적용해 군사경찰에 인계했습니다. 군인 신분인 에이씨는 술을 마시다 장난삼아 글을 올렸다고 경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사 일 해운대 센텀 일대에서 흉기 난동을 예고한 게시글을 올린 미성년자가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습니다. 해운대구가 해운대와 송정해수욕장 야간 입수에 따른 사고 위험이 커지면서 단속 강화에 나섭니다. 구는 현재 해운대 서른두 명, 송정 여덟 명의 단속원이 야간 입수 사고 예방에 나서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해수욕장 개장 기간 입수 가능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로 그 외 시간 물에 들어가 적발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합니다. 해운대구는 지난 유월부터 팔월 삼십일일까지 야간 입수자 삼백이십팔 명을 적발했습니다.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부산 지역 모든 경로당 이천삼백삼십팔 곳이 무더위 쉼터로 전면 개방됩니다. 부산시는 대한노인회 부산시 연합회와 열여섯 개 구군지회와 함께 연일 이어지고 있는 폭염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로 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부산 지역에서 무더위 쉼터로 운영되는 경로당은 기존 팔백사십삼 곳에서 천사백구십오 곳이 늘어난 이천삼백삼십팔 곳으로 확대됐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순살 아파트 들어보셨을 겁니다. 건물의 필로티 기둥이 파손되고 지하 주차장이 붕괴되는 등 아찔한 사고가 연이어 발생하자 순살 아파트라는 단어가 나온 건데요. 그렇다면 사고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비용 떠넘기기, 건설업계의 고질적인 관행 문제 등 여러 이유가 있다면서 대표적으로 자재값 상승이 사고의 주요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기간에 시공된 주택에서 문제점이 더욱 불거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어 한동안 논란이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관계기관은 무량판 공법으로 시공한 우리나라 모든 아파트 지하주차장에 대해 전수조사를 추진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말에 앞사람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는다는 뜻을 가진 부답복철이 있습니다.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부답복철의 자세로 즉시 안전 보강 조치를 시행하고 입주민들과 협의해 필요한 부분은 빠르게 보강하는 모습이 필요해 보입니다. 부산시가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반려동물 등록 자진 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동물 등록 대상은 반려 목적으로 기르는 이 개월령 이상의 개로 자진 신고 기간 등록할 경우 미등록, 지연에 따른 과태료는 면제됩니다. 부산시는 자진 신고 기간이 끝난 후 오는 시월부터 한 달간 미등록자와 변경사항 미신고자를 대상으로 집중 단속에 나설 예정입니다. 부산시가 신혼부부 럭키세븐 하우스 지원 사업을 위해 매입한 임대주택 총 칠십 호에 대한 예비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럭키세븐 하우스 지원 사업은 부산시에 거주하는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임대보증금 대출 이자와 월 임대료를 최대 칠 년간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팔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엘에이치 청약센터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부산브리핑이었습니다.